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석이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석이라 하면 막 한글로만 쓰면 여러 가지 낱말이 나옵니다만 오늘 살펴볼 낱말은 이런 것이 수석이죠. 네, 수석. 네. 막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석을 한자로 어떻게 쓰느냐? 자, 이러한 수석이 있고 이러한 수석이 있다. 네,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중일 또 어떻게 쓰느냐 이런 것이죠. 자, 글자 그대로 보면 일단은 목숨 숫자가 들어간 수석이다. 네, 아까 본 그런 것을 왜 목숨 숫자로 쓸까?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물 숫자로 쓰지 않겠느냐 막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물 숫자로 쓰면 상당히 이해하기 쉽죠. 보통 강가나 바닷가에서 이렇게 돌을 많이 채취를 하죠. 수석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물 숫자를 쓰면 좋은데 목숨수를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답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목숨 숫자는 글자가 상당히 복잡하죠. 막 이러한 옛 글자가 이렇다. 네. 그리고 돌석자는 비교적 좀 쉬운데 목숨수부터 볼까요? 이 글자를 좀 풀어놓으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에 늙은 노자, 늙은 사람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양이다. 이 늙은 노자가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거는 이제 좀 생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이러한 모양이다. 이렇게 밭 이랑이 길게 이어져 있는 모양이다. 그렇죠? 그리고 입구자와 마디촌이 있다. 입은 말한다. 마디촌은 손으로 가리킨다. 이렇게 되겠죠. 늙은 노인이 저 길고 긴 이렇게 길게 이어진 밭 이랑을 보는 것, 가리키는 것이다. 그래서 목숨이 길게 이어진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돌석자는 이제 이것이 기슭음이다. 산기슭에서 돌이 이렇게 쪼개어져 나오는 모양이다. 그렇죠? 떨어져 나오는 모양이다. 그래서 입구자는 돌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보니 수석 이렇게 나옵니다. 수석. 주로 실내에서 보고 즐기는 관상용의 자연석이다. 주로, 그렇죠? 실내에서 보고 즐기는 관상용의 자연석이다. 또 다른 사진을 보니 형태나 색채, 무늬 등이 묘하고 아름다운 관상용의 자연석이다. 그의 취미는 수석을 모으는 것이다. 이런 우리 국어사진에 이렇게 두 군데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물숫자를 쓴 수석도 나옵니다. 물숫자를 쓴 수석도 이 수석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물숫자를 쓴 수석에는 여기서 말하는 의미 이외에 또 추가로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물숫자를 쓴 수석의 국어사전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목숨 숫자를 쓴 수석은 설명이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물숫자를 쓰면 네 가지다. 물과 돌을 아울러 이루는 말이다. 그렇죠? 물과 돌이다. 수석. 그렇죠?
그리고 물과 돌로 이루어진 자연의 경치를 또 수석이라고도 한다. 예를 들어 내가 이번에 묘향산을 구경하고 오는데 산세도 웅장하고 수석도 기특합디다. 아니, 물과 돌로 이루어진 자연의 경치가 상당히 좋더라. 홍명희의 임꺽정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물 속에 있는 돌, 물 속에 있는 돌이다. 그리고 네 번째는 주로 실내에서 보고 즐기는 관상용 자연석. 이게 앞에서 말한 목숨 숫자를 붙인 수석의 설명이죠. 위에 세 가지는 목숨 숫자를 붙인 수석과는 관련이 없다. 그렇게 되죠. 그리고 또 수석과 비슷한 말로는 천석이라는 것도 있다. 샘천자. 샘천자는 보니 물과 돌로 이루어진 자연의 경치다. 그렇죠. 앞에서 이렇게 물과 돌로 이루어진 자연의 경치라는 말이 이 수석에 있었습니다. 근데 샘천자를 쓴 뜻은 바로 그것을 얘기한다. 자, 세 가지 나왔습니다. 한자로. 목숨수를 쓴 수석, 물숫자를 쓴 수석, 샘천자를 쓴 천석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다르냐? 자, 목숨수를 쓴 수석은 주로 실내에서 보고 즐기는 관상용의 자연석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물숫자를 쓴 수석에도 그런 뜻이 있다. 이게 그렇죠? 그런 뜻이 있다. 샘천자를 쓴 천석은 물과 돌로 이루어진 자연경치다. 그렇죠? 여기 자연경치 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물숫자를 쓴 수석에는 이 뜻도 있고 이 뜻도 있고 또 이러한 두 가지 뜻이 또 추가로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물숫자를 쓴 수석이 가장 범위가 넓다, 크다. 그 안에 이 수석과 또 천석이 들어간다. 자, 오늘은 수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낱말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왜 어떤 것은 목숨수를 쓰고 어떤 것은 물숫자를 쓰느냐? 예, 물숫자를 쓴 것은 이해하기 쉽습니다만 일단 보면 목숨수를 쓴 수석은 돌 자체의 내면적인 요소를 강조하여 돌이 살아있다는 것에 비유해서 쓰는 말이다. 목숨이라는 것은 죽고 산다, 이런 것이 관련되죠. 그래서 돌이 살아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수석이라고 쓴다. 목숨수. 이것은 내면적인 요소를 강조한 것, 그런 낱말이다. 물숫자를 쓴 수석은 돌의 외면적인 면을 강조하는 의미다. 그렇죠? 그래서 산수경서, 산수와 산수의 경치를 보는 관련된 그런 돌이다 해서 이것을 줄여서 하는 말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앞에서 본 그림과 같은 수석은 이 두 낱말로 다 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 쓴다. 네, 우리나라에서 씁니다. 일본과 중국은 좀 다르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두 말을 다 쓰는데 특히 이 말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결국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수석을 대하는 마음은 살아있는 돌이 살아있다라는 막 그러한 느낌으로 많이 대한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물론 이런 의미로도 쓴다. 또 이런 낱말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석과 관련해서 용어가 탐석이다. 또 뒤에 나옵니다만 양석이다, 애석이다는 세 가지 낱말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탐석, 돌을 찾는다는 것이죠. 예. 돌, 이제 말하자면 수석을 주우러 간다 하는 그 탐석이다. 수석이 나오는 곳은 정해져 있다. 어느 정도 아무 곳에서나 수석이 나오지 않는 모양이에요. 아무 데서나 산출되지 않으므로 산지를 알아내어 탐석을 해야 한다. 주로 강기석에서 많이 탐석되고 그 다음에 바닷가에서 탐석되고 물론 흙 속에서 토중에서 기품 있는 수석감이 나오기도 한다. 우리나라의 수석의 산지는 약 100여 곳에 있다. 이건 이제 전문가들이 이렇게 정리해 놓은 내용입니다. 첫째 남한강 일대, 둘째 문경 점촌의 농암천, 셋째 보성의 제석산 토중석이다. 넷째 고성의 토중석, 토중석은 이제 흙속이다 이렇게 되겠죠. 다섯째 울산 일대와 경주의 강줄기 등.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남해나 서해안 일대의 섬들에서 좋은 수석 산지가 개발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돌을 찾는 것이 탐석이다. 수석이 될 만한 돌을 찾는 것이다. 그렇죠? 양석이란 말이 있다. 양석. 제가 붉은색으로 쳤는데 이것은 우리 국어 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수석 애호가, 수석 동호인 전문가들은 이 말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 봤는데 수석의 특성을 살리는 과정이다. 수석이라는 어떤 물체가 있으면 그 특성을 살려내는 과정, 그것을 양석이다. 양은 기른다는 뜻이죠. 물고기를 기른다. 양어장, 양어, 그렇죠. 또 양식한다 할 때 마찬가지로 양석이다. 돌을 기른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연 상태로 묻혀있는 돌을 햇빛, 물, 비바람에 의하여 수석 자체가 가지고 있는 색감이나 어떤 피부, 겉질, 선을 발견해 가는 과정이다. 네. 고템이 아주 옛스러운 맛이 되겠죠. 그리고 옛스러움을 발견함으로써 수석의 깊은 맛을 찾게 된다. 네. 좀 이렇게 채취한 수석을 정말 제대로 된 어떤 특징이 나타나도록 이렇게 관리하는, 살리는 과정을 양석이라고 한다. 이것은 사전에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애석이란 말은 사전에 나옵니다. 돌을 사랑한다. 그렇죠? 수석 따위와 같은 모양이나 빛깔이 특이하게 생긴 돌을 애호하는 것을 애석이라 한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중일의 수석과 수석. 자, 앞에 이 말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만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쓰고, 이 수석은 한중일 다 쓰고 있다. 자, 근데 이 수석 안에는 우리나라 사전에 네 가지의 설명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중에서도 이 수석과 같은 내용, 그렇죠? 어떤 실내에서 주로 이렇게 관상용으로 보는 그 수석에 한정해서 이것을 중국이나 일본은 어떻게 보느냐 할 때, 중국에서 일반적으로 막 기석, 귀한 돌이다. 또는 관상석, 보기 위한 돌이다. 그리고 막 공석, 막 이런 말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수석이라 한다.
일본에서도 수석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수석과 같은 이런 넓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얘기한 그 돌, 그렇죠. 실내에서 관상용으로 보는 돌을 가리켜서도 수석이란다. 이것만 쓰고 있다. 다른 말은 잘 안 쓴다. 그리고 분석이란다. 우리가 분재라든지 보면 이제 어떤 화분 같은 그릇 안에 담는 것이죠. 돌을 그릇 안에 담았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 수석, 수석 같다고 봤을 때 일본에서는 수석 또는 분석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낱말, 물숫자를 쓴 낱말은 우리와 일본이 주로 쓰고 있다. 예, 중국에서 이 수석이란 말을 쓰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다. 그래서 다른 뜻을 가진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러한 수석의 의미로는 잘 가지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보니 우리나라에서는 수석 하는 사람들의 모임 중에 한국수석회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또는 한국예술수석회 이렇게 적고 있다. 중국에서는 중국 기석협회다 또는 중국 관상석협회다. 그래서 이런 말을 쓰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쓰고 있다. 일본에서는 물숫자를 쓴 수석협회 이렇게 쓰고 있다 하면 이제 좀 특징적인 것은 어쨌든 우리나라에는 목숨 숫자를 쓴 수석을 주로 많이 쓰고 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쓰지 않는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돌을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보기 때문에 목숨수라고 쓰고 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상당히 수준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중국이나 일본보다는 돌을 대하는 태도가 상당히 수준이 높다. 막 그렇게 저는 이해가 됩니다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수석, 그렇죠? 또 수석, 애석, 탐석, 양석 해서 수석과 관련된 낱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